안녕하세요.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영상 디자이너 Fewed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서 영상 디자인, 모션그래픽 관련 정보나 팁들을 공유하고 미국에서의 이쪽 계통의 소식이나 영상 디자이너로서의 저의 삶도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중간중간 제가 작업한 프로젝트의 workflow나 모션그래픽 관련 tutorial도 올릴 예정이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우선 제 소개부터 해야겠네요. 저는 미국에서 일한 지 십오 년이 되어가는 모션그래픽 디자이너입니다. 초반 십 년은 뉴욕에 위치한 여러 모션그래픽 회사들에서 일을 했고요. 현재는 미국 스포츠 전문 방송국인 이에스피엔 본사의 애니메이션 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은 뉴욕에서 쓰리디 generalist로 제 커리어를 시작하였습니다. 마야라는 쓰리디 애니메이션 tool을 주로 사용했고요. 이에스피엔으로 오면서 시네마 포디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야는 애니메이션 스튜디오나 post production 회사 같이 파이프라인이 견고하게 사용되어져야 하는 곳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쓰리디 tool 중 하나죠. 모션그래픽 쪽에서는 시네마 포디가 아무래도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고요. 지금 회사 내에서는 주로 시네마 포디나 에펙을 사용해서 방송에 사용되어지는 애니메이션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One touchdown pass, longest current streak in the N F L. We got our first gritty of the night.
투디와 쓰리디 모션그래픽 작업을 둘 다 하고 있는데 쓰리디 작업이 대략 칠십 퍼센트, 투디 작업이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것 같네요. 이에스피엔 오피스들은 제가 알기론 미국 내에만 여섯 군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일하고 있는 본사는 코네티컷주의 브리스톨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현재 회사 내 저의 직책 명칭은 Coordinating Designer인데 처음 이에스피엔에 왔을 때 이 직책 이름이 상당히 낯설었어요. 이쪽 계통 다른 미국 회사랑 비교한다면, 어, 리드급 또는 시니어급 디자이너와 비슷한 직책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에스피엔 회사에 대한 영상도 나중에 올릴 생각인데 그 영상에서 회사 근무 환경이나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가 일하기에 어떤지에 대해, 어, 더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에 계속 나오고 있는 work들은 제가 참여했던 것들이거나 개인 작품들입니다.
I feel like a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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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ku. Hey, borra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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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upersonic with the vinyls. Hey, tectonic volcano in the island, you don't want no problems. Blow all you jokers need to grow up, you ain't know it then, I ain't know it. Hey, my credit card didn't go through, I'm ballin', I feel like I'm Goku. Hey, hey, yeah, come again. Hey, yeah, uh, feel like I'm Goku.
Look at him. Yeah, come again. Hey, yeah. Ballin', I feel like I'm Goku. Hey, my credit card didn't go through. I'm ballin', I feel like I'm Goku. Goku. Ballin', I feel like I'm Goku. Hey, my credit card didn't go through. I'm ballin', I feel like I'm Goku. Ballin', I feel like I'm Gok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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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Ballin', I feel like I'm Goku. Goku, Goku. Uh, feel like I'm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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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Ballin', I feel like I'm Goku. Goku, Goku. Hey, hey, yeah. Come again. Hey, yeah. Uh, feel like I'm Goku. Look at him. Yeah. Come again. Hey, yeah. Ballin', I feel like I'm Goku. Hey, hey, yeah. Come again. Hey, yeah. Uh, feel like I'm Goku. Look at him. Yeah. Come again. Hey, yeah. Ballin', I feel like I'm Goku.
원래 저는 한국에서 전자전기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고 모 자동차 회사 연구소에서 이 년 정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모션그래픽 쪽을 너무 공부하고 싶어서 뉴욕으로 와서 관련 학교를 다니고 이쪽 커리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서른이 다 되어 분야를 바꾸고 다시 늦게 시작을 한 것이죠. 뉴욕에서 공부할 당시 저보다 더 나이 많은 형들도 있었어요. 디자인이나 예술 분야는 그 열정을 삭히지 못해 뒤늦게라도 시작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이의 도전을 하시는 분들 모두 응원합니다. 그 당시만 해도 모션그래픽 분야가 한국에서는 아직 시작 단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보들이 많이 없었는데 요새는 한국 회사들 작품들을 보면 정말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reference 리서치 할 때도 한국 작품들을 많이 찾아보게 됩니다. 저를 이 영상 처음에 영상 디자이너로 소개한 이유는 저는 모션그래픽 외에 다른 영상 관련 분야에도 관심이 많아 그렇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여러 촬영 기법이나 편집, 사운드 쪽도 상당히 관심이 많고 그쪽 분야 관련해서도 가끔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모션그래픽, 쓰리디 애니메이션, 촬영, 편집, 사운드 등등 이 모든 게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동차를 만들 때 완벽하게 만들어진 수천 개 파트가 모여 완성차가 되듯이 영상도 마찬가지인 것 같네요. 완성도가 높은 work가 나오려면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이 채워져야 하죠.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서 모션그래픽 관련 영상 외에 촬영 관련 내용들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커리어 외적으로는 현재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는 사십 대 가장입니다. 첫째는 딸이고 그 뒤로 아들, 딸 쌍둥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가장의 무게를 많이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첫 소개 영상을 곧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최대한 많이 제공하고 보시는 분들이 많은 도움이 되시길 원하는 마음입니다. 앞으로 올리게 될 영상들 기대해 주시고 많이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이상 영상 디자이너 Fewed였습니다.